Hi.
우리 오늘은 수원편.
수원 갈 거야.
수원 1차로 범맥주.
응.
범맥주를 갔다가
주다방을 갈 거야. 너네가 댓글로 그렇게 원하던 수원을 드디어 가게 됐어.
사람이 엄청 많네. 지금 일 끝나고 바로 가는 거라서 일단은 출발을 해볼게. 근데 그 전에 인생 네컷 또 가서 틱톡도 찍고 여러 가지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게스트가 없어. 우리 둘만 봐. 우리만 봐.
오늘 헌팅 좀 할까?
해야 되나? 일단은 한번 가보도록 하자.
Let's go.
틱톡을 찍을 건데 뭘 찍지?
오랜만에 아이가오 찍을래?
아이가오.
어, 아이가오.
이거?
이거 찍자? 응, let's go.
아이가오. 아이가오. 타히가오. 찍어볼게.
이제 술 마시러 가보자.
뭐 먹지? 아, 뭐 먹어? 24번? 24번이 어딘데?
나 24번이 어디지? 아, 커플이 저희한테 호감 표시를 보냈네요. 하하하하.
네?
너 괜찮아?
일단은
근데 저희 뭐가 마음에 드시는데요? 저요? 제 거는요?
아, 담배가 왜 이렇게 많이 빨리 세 개.
아니 얘들아, 큰일 났어.
아, 망했어.
범맥주에서 찍은 영상이
다 날라갔어. 얘가 막 삭제를 막.
아니 진짜 이건 진짜 정말 미안해. 그래서 범맥주에서 남아있는 영상들로 일단은 최대한 좀 보여주도록 할게. 이거는 조금 감안을 해줬으면 좋겠어. 나도 너무 속상해. 근데 너네들이라면 난 이해해줄 거라고 믿어.
나는 이해가 살짝.
그러면 주다방으로 넘어가 봅시다.
주다방 왔어! 어떡하지? 어떡해도 되네. 어떡하지?
아하!
말아치다! 와! 사인해주세요! 말아치다! 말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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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아! 와, 유튜버! 우와!
아니에요.
우와!
지금 여기는 화장실.
사람이 너무 많아.
우리 이것도
가위바위보.
됐어? 다이한테 가위바위보 하재. 연습 게임, 연습 게임. 에이. 아싸, 1대1, 1대1, 1대1.
코인 없어요.
오케이. 확인. 확인.
옆에 너무 잘생기셔가지고 게임 한번 할까?
뭔지 알아요? 아빠.
어때? 게임 한번 하자. 아, 게임 하자. 저 혹시 게임 한번 가능하세요?
노다치.
코인. 무슨 게임 할까? 2대2 가위바위보! 2대2 가위, 좋겠다.
조용히 조용히.
어!
자, 혹시 여러분들 중에 인스타그램 하시는 분 있어요? 인스타그램? 손!
아, 여기요.
인스타그램 손!
감사합니다, 아람지. 뭐하냐?
너 보자.
아, 씨발, 뭔가 하려 했는데 까먹었어.
<laughs> 제대로 했어야지. 아, 집 갈게요, 그냥.
인스타에 관련된 뭐 했는데.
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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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집 가, 그냥. 이거 추면 봐줄게.
잘하시는 분, 출발.
짠.
나 딸려놨지.
다 같이 실리드로 틀어줄게. Let's go.
아, 힘들다.
나는 나왔어.
집에 갈 거야.
우리는 항상 안전기가. 아까 그 사람들 연락도 다 째꼈어.
인정. 도망가야지. 바이바이. 다음 영상에서 봐요.
술 배틀을 할 거야. 아까 말했듯이. 넌 뒤졌다. 너가 뒤졌지. 야, 옆에 있는 사람 번호 따 자꾸 너 따라오는데? <laughs> 아, 먼저 간다. 들었나 봐. 야, 까였다, 니. 저희도 까이는 게 일상이랍니다.